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국내외 정세입니다. 대선 국면에서는 여러 가지 이미지가 중복이 됐습니다. 김건희 씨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김건희 씨 지도교수가 지금 같으면 그런 논문이 통과되기 힘들 거다. 네, 그렇게 방송에서 말을 했죠. 그리고 윤석열 검사의 윤우진 수사 무마 의혹이 불기소 처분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 공수처 문제가 점점 더 심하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공수처가 통신 조회한 거를 두고 이 국민의힘에서 이슈화를 시도하고 있죠. 그리고 이 대선 후보 교체가 필요하다, 이런 여론이 점점 비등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의 어, 성상납 문제가 갑자기 튀어나왔죠. 어, 가로 세로 연구소에서 제기한 거죠. 그리고 이석기 전 의원 가석방이 먼저 발표가 되고, 그리고 어, 박근혜 특별사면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석기가 주연인가 싶었는데 사실은 조연이었죠. 이 한일 관계에서는 니가타현 사도광산 문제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어, 미쓰비시 강제징용이 있었던 곳이죠. 이곳을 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예, 등재를 시키려고 하죠. 어, 그리고 위안부 문제에서 한국 정부의 태도가 조금씩 강해지고 있습니다. 어, 한편 어, 십이월 이십일일 이 독도 방어 훈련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항의를 했습니다. 어, 자민당이 내년 상반기까지 독도에 대한 강도 높은 대안을 내놓겠다, 이렇게 예고를 한 상태죠. 그리고 어, 일본 제철 강제징용 사건에 대한 우리 법원의 자산 현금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 한일 관계가 전반적으로 강경해지는 분위기죠. 북한에서는 노동당 전원회의가 개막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정의용 외교부 장관 말에 따르면 한미 간의 종전선언 문안이 합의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한미 간에 합의된 거고 이 북미 간에 합의된 게 아니죠. 이 유럽에서는 우크라이나 긴장이 약간 완화가 됐습니다. 어, 러시아군 일만 명이 우크라이나 국경지대에서 철수했죠. 아직 십만 명이 남아있죠. 어, 미러, 미국 러시아 전화통화에서 이 문제로 쌍방이 경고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러시아가 새로운 가스관을 본격 가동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노르트 스트림 투 가스관이죠. 이 해상을 통해서 러시아와 독일을 이어주는 가스관이죠.
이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네, 결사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러시아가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에 또 성공을 했습니다. 어, 미국은 성공을 못했죠. 어, 이란 핵 합의 복원 협상이 재개가 됐는데요. 이란은 지금 회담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약간의 진전이 있다 이렇게 네, 발언을 한 상태죠. 영국, 프랑스, 독일은 핵 합의가 붕괴될 지경이다 이렇게 네, 불만을 표출했고요. 그러니까 회담 성과에 대한 판단이 다 다른 건데요. 아무래도 협상이 이란 쪽에 좀 더 유리하게, 좀 더 유리하게 전개가 되고 있다. 네, 그런 네, 방증이죠. 이 팔레스타인 문제는 미국의 개입으로 약간의 진전이 있었습니다. 어, 팔레스타인 정부 수반이 한밤중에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 자택에 가서 어, 상호 신뢰 구축에 대한 회담을 했습니다. 어, 중국에서는 이 칭하이성에서 희토류 매장지대가 확인됐다 이런 보도가 있었고요. 어, 타이완에서는 지금 전쟁 분위기가 점점 더욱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어, 타이완 국민 칠십이 점 오 퍼센트가 중국의 침공에 맞서서 싸울 준비가 돼 있다, 마음의 준비가 돼 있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이 타이완하고 단교를 한 나라죠. 이 중남미 니카라과에서 어, 타이완 대사관을 이 중국에 넘겼습니다. 어, 일본은 베이징 올림픽 외교적 보이콧을 했죠. 어, 이십사 일 현재까지 미국, 영국, 일본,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가 어, 보이콧에 참여를 했습니다. 어, 영국을 제외하면은 다들 어, 환태평양에 있는 친미 국가들이죠. 어, 그리고 기시다 총리의 지지율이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대응을 잘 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죠. 어, 동남아에서는 미얀마 군부에 대한 규탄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과 호주가 방문부대 지휘협정을 체결한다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호주 군대의 일본 방문을 더 쉽게 해주는 건데요. 그러니까 미국, 영국, 프랑스, 호주 등이 앞으로 일본 근해에 더 자주 나타나게 생겼죠. 네, 참 시, 예, 신서세 동정이죠. 그리고 이 바이든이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서 반독점 정책을 추진 중이다 이렇게 예, 이런 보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인플레가 점점 더 세지는데 국제 금값은 지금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연준의 대응이 효과를 보고 있다는 그런 예, 증거죠.